자, 오늘은 고등어 파스타 해 먹어보려고요. 그냥 올리브 넣고 올리브 파스타만 따로 하고 고등어는 에프로 구워. 링귀니 면이 조금밖에 안 남아서 스파게티 면도 추가해서 맛술이랑 레몬즙, 올리브유 뿌려서 일단 애후로 한 이십 분. 일단 면은 십 분 돌렸고요. 이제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그래도 야채를 먹어야 되니까 쌍추에다가 면을 올려줘서 이렇게 숨을 죽일게요. 좀 맛없어 보이지만 제가 아까 간 봤을 때 이거 면 맛있었거든요. 고등어가 아주, 아이 뜨거워. 고등어 아주 잘 익었고요. 짜잔, 완성. 좀 너무 괴식 같나? 자, 고등어 파스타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면만 먹어볼까? 음, 맛있어. 음, 면만 먹어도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근데 고등어는 원래 맛있잖아요. 고등어를 올려서 먹어볼게요. 올리브도 얹어서. 맛있어. 잘 어울려. 음, 맛있다. 음. 근데 맛있는데 귀찮아서 이렇게는 안 먹을 때 또 굳이 밥이랑 먹는 걸로 따지자면 밥이랑 고등어 먹는 게 제일 맛있다. 근데 이 파스타 자체로 이렇게 올리브만 넣어도 맛있구나. 제 생각에 파스타가 맛있으려면 면이 짭짤해야 돼요. 면에 간을 잘해야 돼. 이거 좀 완전 화이트 와인 안주인데. 싹싹김치 했습니다. 싹싹김치. 여러분, 제가 또 어쩐지 데이거든요. 어쩐지 위크라서 요거 훈와리메이진 시리즈 요거 팔길래 사봤어요. 벚꽃 모찌 과자. 이게 그거, 이거 인절미 과자 라인인가 봐요. 저 이 인절미 과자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종류가 많았네. 엄청 공기처럼 들어있어요. 엄청 쪼매남. 오, 단내가 나는디? 인절미 계피 냄새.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팥맛이 나는데? 진짜 벚꽃이 들어갔다고? 벚나무꽃 분말이 들어갔대요. 아, 팥향이 들어갔네. 팥맛이 더 나요, 저는. 약간 팥절미 같아, 팥절미. 이거 한 오 분 컷 하겠는데요. 제가 다이소에서 뭐 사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제 여름이 오고 있어서 네일을 샀어요. 저는 다 이거 발에 하려고요. 손에 하면은 너무 애들이 관심 가져서. 키티 네일, 그냥 여름 색상 같아서 요거. 셀프 스트레이트. 제가 좀 곱슬이거든요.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한 머리 그냥 드라이로 말리기만 했어요. 한번 펴보려고요. 이제 한국 과자 먹어볼게요. 짜잔. 제가 여기 태광 왕소라 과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거 소라, 왕소라 과자 중에 태광 게 진짜 맛있어요. 밑으로 뜯는 곳이네. 약간 기름 냄새가 나요. 생강 냄새 별로 안 나는데.
생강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맛동산 맛이에요. 맛동산인데 덜 끈적한 맛. 제가 좋아하는 왕소라 과자 먹겠습니다. 이것도 밑으로 뜯어야 되네. 왜 밑으로 뜯으라 하는 거지? 음, 음, 최고야. 태광은 왕소라, 왕소라는 태광. 여러분 뭔가 아쉬워서 조니워커 블랙 한 잔 따랐어요. 사십오 밀리리터. 어제 제사였거든요. 제삿밥 먹겠습니다. 오, 근데 왜 돼지 수육이 없지? 근데 제삿밥 살찌는 식단인 것 같아요. 전 뭐 이런 것도 많고 나물만 있어서 저속 노화인가? 음, 부, 부추가 사투리로 전구지잖아요. 전을 아홉 번 부칠 수 있다고 해서 전구지래요. 전 몰랐어요. 엄마한테 어제 들었어. 음. 여러분 제가 옷을 샀는데 너무 잘 입고 있어서 제형 아니고요. 잘 입고 알았어. 일단 차오. 너무 귀엽죠? 에이치앤엠 거거든요. 바지. 이거 저지 레그 배럴. 진짜 예뻐가지고 진짜 주, 예뻐. 그리고 뒤도 귀엽고 이 단추. 이 친구가 입고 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따라 샀어요. 그러고 보니까 막 시내에 이거 입은 여자들이 진짜 많아. 이게 품절 대란이 났었대. 너무 멋스러워. 이게 너무 예뻐서 흰색도 샀습니다. 저는 스몰 사이즈. 딱 맞긴 한데 살을 뺄 거니 자라 키즈 가서 산 거. 귀엽죠? 어, 약간 여름에 입을 만한 집업을 사고 싶었는데 잘 산 것 같아. 제가 큰맘 먹고 산 룰루랄라레몬, 룰루레몬. 이거 약간 바람막이, 이거 방수도 좀 되고요. 이거는 생각보다 좀 두께감이 있어서 봄, 가을에 입을 만한, 여름에는 조금 더울 듯? 후드도 있고요. 근데 이 후드를 넣을 수도 있어요. 이야! 이거는 흰색. 멋있죠? 간지나죠? 약간 크림색이에요. 짜잔! 키즈, 아디다스 키즈인데 에스엘 칠십이 그 러닝화 라인. 귀엽죠? 요게 처음 신었을 때 첫날은 불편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주 편하게 잘 신고 있어요. 키즈 이백이십 샀습니다. 짜잔. 짠! <laughs> 이거 진짜 이 신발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또 사고 싶다. 이거는 에이치앤엠 세일 기간에 산 h&M 린넨 바지. 이렇게 시원한 바지예요. 근데 약간 조금 길긴 한데 그냥 높은 신발 신고 신으려고요. 이거 수선까지는 좀 돈 아깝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향수 소개시켜드릴게요. 저 짜라 향수를 거의 쓰는데 제 최애 워터릴리 티드레스 요거 진짜 좋아요. 요것도 여름에 잘 어울리고. 이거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뉴욕 향기. 약간 겨울에, 봄 겨울에 어울리긴 한데 그건 전 지금 또 뿌리고 있어요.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도쿄. 이게 조말론 그걸걸요, 라인? 이거 아주 좋아요. 서울도 좋더라고요. 아, 상하이도 좋은데 상하이는 이거 큰 거 안 나오던데 요새. 그리고 알리에서 산 목걸이 있거든요. 짜잔. 자, 리본을 좋아하긴 해요. 요렇게 해주는 거예요. 예쁘죠? 이거랑 또 잘 어울리는데? 초록색이랑. Yes. 그리고 요새 이렇게 레이어드된 바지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알리에서. 근데 자라가도 있고 에이치앤엠가도 있었어. 저도 이거 샀어요. 저는 알리에서. 지금 어쩐지 주간이라 배가 많이 나와 있거든요. 요건 이렇게 딱 붙는 옷이랑 입어야 예쁠 것 같아. <laughs> 아무튼 근데 제가 살을 빼야 되는데 옷만 이렇게 사서 될 일이 아닌데 그렇게 샀습니다. 여름맞이 준비 완료!
그래도 뜨거워. 근데 창문에 닦아야 돼. 근데 그래 안 올라가던데.
음, 국이 엄청 짭조름하네.
조심하. 앉아. 가지 안 뺏어 먹어. 꿈을 그래 많이 들었더나.
두 개짜리다. 호두 똥 싼다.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둘 다 맛있는데 전 이게 더 맛있어. 이거 추천. 랑드샤 쇼콜라. 좀 달긴 단데 엄청 부드럽고 아무튼 맛있어요. 이거 드셔보세요. 맛있어. 이거 위스키랑 또 어울릴 듯. 먹다 보니까 거의 다 먹었어요. 이것만 남음. 근데 이거 조금 달거든요, 많이. 이게 또 더 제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둘 다 맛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오랜만에 과카몰리 만들게요. 양파가 좀 많아서 여기 토마토 살사도 만들고 과카몰리도 만들고, 여기다가 올리브유, 후추, 설탕, 레몬즙, 페퍼론치노, 다진 마늘 이렇게 넣었거든요. 킥은 다진 마늘이에요. 사실 다진 마늘 안 넣어도 맛있긴 한데 이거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아, 소금 또 말했나? 아무튼 이건 내일 브런치로 먹을 겁니다. 어제 담아놓은 과카몰리 먹겠습니다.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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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일어나서 허리 다 걸렸어요. 오랜만에 먹네. 음, 이 맛이, 음, 빵이 다 되었구만. 이거 완전 다이어트 아닙니까? 음, 아, 미야, 미야.
최고다. 이게 브런치지. 브런치 카페 여러분 갈 필요가 없어요. 빵 리필. 여러분, 친구가 또 저희 집에 오기로 했거든요. 아보카도 새우 토스트 예전에 제가 해서 혼술했던 건데 그거 맛있거든요. 그거 해놓으려고요. 그거 딱 하고 내 친구랑 와인 한잔 할 것 같아요. 원래 혼자 혼술한다고 했는데 음, 자꾸 나랑 같이 먹재. 여러분 너무 잘했죠? 미쳤어. 나 진짜 셰프인 것 같아. 네, 여러분 완성됐어요. 너무 맛있겠죠? 제가 드린 술은 러시안 잭! 예이! 오, taste is heaven.
맛있어. 음, 아보카도 진짜 잘 익었다. 밑에는 뭘 바르신 거죠? 치즈인가요?
마요네즈.
매요. 원래 이거 한 번 혼자 다 먹을 생각이었어?
나와. 음, 남길 생각이었는데.
거짓말.
아, 이건 진짜 바디감이 없다. 물 같다. 화이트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응, 와인.
음,
구월달 개돈 냈어요? 어, 나왔네요. 음.
마드모아즈. 처음 보는 맨투맨이다.
아니에요. 당신 본 적 있어요.
When?
항상 모든 옷을 처음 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음.
오,
음. 나도 음미하면서 먹을 거야.
하나 빌려줬었는데.
좀 피에이치원 먹고 싶다며.
피에이치원 먹어야 돼. P, P, 피에이치원이 아니라 피스 마이너스 원. 제일 핫한 거거든요. 그거 콘텐츠로 올려야 된다. 그거. 음, 맛있다.
음.
참외 진짜 맛있던데?
이거 엄청 달다.
음.
참외는 역시 성주 참외.
음. 음.
음. 아, 오랜만에 화이트 와인 먹으니까 너무 좋다.
음. 와, 와.
I love white wine.
음, 내 것도 들고 올 거였나?
나 이거 한 병 더 있는데. 가격이 괜찮아서 그때 두 개 샀던 것 같아.
응? 얼마 했어?
볼까?
어디서 샀어?
지에스에서 샀을걸? 난 요새 소추가 먹고 싶어.
소? 소주?
응.
아, 소추.
일본 소주 오만 구천육백 원. 우리 뭔가 우아한 것 같아.
드시고 또 산책 가시죠.
Yes.
<laughs> 어, 신선하네.
이십사 년도 거야. 와인은 최근 와인이 제일 맛있대.
음, 감사합니다.
이 잔 좋지 않아?
좋아요.
아, 우리 할배 강치 때문에. 내가 말했나? 며칠 전에 꿈에서 호두가 피토를 했다고.
어? 아니?
그런 꿈도 꿨어.
Cheers.
와우.
과일치즈 추가했고요. 이거 비싼 고크래커 이거 카카오 핫딜에 싸게 나와서 사봤어요.
고급 크래커. 아, 진짜?
살구 무화과 레몬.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해. 그거 어머, 아휴, 다 사고 쳤네.
앞으로 우와, 닦을까?
아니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Don't move! 움직이면 쏜다. 우리 너무 안주가 너무 fancy한 거 아니니?
그러니까 이거 먹고 피스 마이너스 원 하나만 먹어보자.
피에이치 원?
너무 호화스러워요.
<laughs> 이게 바로 flex지.
나 얼마 전에 이마트 갔더니 치즈 일 더하기 이래가지고.
일 더하기 일은 이.
귀요미. 아, 진짜?
음, 맛있다.
기사를
<laughs> 우리 너무 우아한가? <laughs> 난 요새 이렇게 집에서 먹는 게 참 좋더라.
나 모두에게.
아, 좋다. 뭔가 healthy한 것 같아, 이렇게 술 먹어도.
음, 이거 이거 먹고 저녁 안 먹으면 다이어트야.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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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싸워.
칠리 라임.
이거 매워.
토마토 살사도 만들어 놨네.
빰빰 빠라밤. 오, 다 먹었다.
짠!
금방 먹네, 둘이 먹으니까.
그만 먹지. 그리고 이거는 좀 안 쓰잖아.
응. 아우, 잘 먹네, 과자.
콜렛도 있어. 밀카.
치즈를 얹어서 먹어볼게요.
치즈 더 줄게. 그러니까 잘게 잘게 썰게 했어요. Finger food, you know what I mean? 이거는 단석가 찰보리빵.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요.
최초 발명한 집이라는데. 근데 이게 좀 빵이 약간 쌉싸름하고 덜 달더라.
음. 쌉싸리다스. 그건 맛있는 거 아니야?
응, 맛있던데.
찰보리 피자. 이 차 안주 세팅. 트랄랄랄로 트랄랄라.
아, 나 그거 통통통통통통 하는 그래, 퉁퉁퉁 신고 있는 거?
퉁퉁퉁퉁퉁퉁. 음, 맛있다. 또 단 거 먹으니까 맛있다. 니 이거 먹지 마라. 이거 먹 이거 먹다가 이거는 이거면 다시 여기로 돌아갈 수 없다.
아, 진짜?
트랄랄랄로 트랄랄라.
찰보리.
찰보라빵.
호두조차 외면했다.
자, 피에이치 원 드디어 먹어볼게요. 재화가 노래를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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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고.
피에이치 원이 아니라 피스 마이너스 원
Peace, peace minus one.
하이볼.
Peace minus one.
피스 마이너스 원이 지디 그거잖아. 지디 브랜드.
I know, I don't know.
You don't know?
Yeah.
Really?
와, bomb.
띵따다다.
와우.
우와! 따지는 거구나.
어, 되게 상큼한 냄새 나는데?
어, 되게, 어.
일단, 어머, 헹궈야 해서 없애야 돼.
어때?
아우, 야, 이거 맛이 세서 안 헹궈도 될 것 같다.
아, 진짜?
맛있는 맛인데? 술맛 별로 안 나는데? 어, 야, 레몬이 있다.
아, 진짜 보자.
여러분, 레몬, see that?
우와. 와!
오, 어, 쏘리.
<laughs>
<laughs> 어제 만들었던 토마토 살사랑 도리토스 사워. 음, 맵네.
맵지?
음.
Cheers!
음, 이거 근데 레모네이드 같다. 술 맛이 안 나.
그러니까. 이 차 가자, 이 차.
여기다가 산토리 좀 채워, 떼어볼까?
나가. 와우, 산토리, come on.
약간 십 밀리리터 정도만 담아볼게요.
나 흑아가 오! 짠.
냄새는 똑같고요.
맛있어. 좀 더 태워도 될 것 같지?
아니, 위스키 향이 좋은데?
맞지? 여러분, 요 조합 괜찮네.
다음날 골로 갈죠.
Try. 음.
알고 맛이다. 주, 주종을 변경하지 않겠다.
어? 나무 젓가락이 아니야.
야, eco, eco friendly 할매.
Unbelievable. 짜파구리예요, 이게?
야, yes, 짜파구리.
여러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최선인가? 목소리에 매력이 철.
매력이 넘쳐.